캠벨 생명과학 십이 판 십육 장 핵산과 유전 용어 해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 번 형질 전환. 자, 형질을 바꾼다는 얘기죠. 어, transformation. 됐죠? 대표적으로 우리 캠벨 책의 삼백십칠 쪽에 어, 나옵니다. 됐죠? 실험은요, 어, 대표적으로 그리피스 실험. 됐죠? 그리피스 실험. 어, 천구백이십팔 년이었고요. 됐죠? 백신을 개발하고 있었습니다. 그리피스는 어, 백신을 개발하려다가 음, 하나를 알게 되죠. 어떻게 알게 되냐면, 자, 이제 잘 보세요. 자, 간단하게 좀 추가 설명해드리면, 일단 폐렴 백신을 개발하려고 했었고요. 폐렴을 일으키는 어, 세균, 그죠? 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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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구균, 동그랗죠, 그죠? 그 다음에 피막이 있는 S형 타입이 있었고요. 피막이 없는 R형 타입이 있었습니다. 그죠? 폐렴쌍균, 어, 있었다는 게 아니라 뭐 있습니다. 그죠? 있습니다. 있는데, 요 S형이 피막이, 피막이, 어, 폐렴 쌍균 입장에서는 어, 자기를 지켜주는 거죠. 어, 폐렴을 일으킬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그죠? 폐렴 걸리게 해주는 거죠. 그죠? 얘가 이제 병원성이 있고요. R형은 병원성이 없습니다. 그죠? 자, 첫 번째 집어넣습니다. 어, 누구한테? 어, G한테 집어넣어요. 병원성 없으니까 G는 삽니다. 라이브. 그죠? 됐죠? 그 다음에 요거 S타입 집어넣습니다. G한테. G 죽겠죠? 병원성 있으니까. 세 번째, 얘를요, 열 처리합니다. 열 처리. 그래서 얘를 죽여요. 얘를 죽여요. 그죠? S형을 죽이는 거야. 그런 다음에 어, G한테 줘요. G는 사는 거죠. 문제 없죠? 괜찮죠? 자, 그러면, 그러면 그리피스는 그래, 열 처리해서 S를 죽였더니 살아있을 때는, 그죠? 어, 죽는데 G가, 그죠? 열 처리해서 죽였더니, 그죠? G가 안 죽는 거죠. 그럼 이걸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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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리를 좀 잘하면 잘하면요, 그죠? 병원성 일으키는 거니까 어, 항원으로, 그죠? 백신으로 어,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그죠? 합니다. 자, 근데 놀라운 사실이 발견이 되죠. 음, 이걸 같이 줬더니 같이 줬더니 됐죠? 자, 같이 G한테 줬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요, 살아있는 음, 살아있는 R형균하고, 됐죠? 열 처리한 S형균을 둘 다 G한테 줍니다. 그죠? 같이 줍니다. 그러면 살아있는 R형균이라고 해도 비병원성이니까 G는, 그죠? 안 죽겠죠? 그죠? 라이브야. 됐죠? 열 처리한 S 죽인 거죠. 그죠? 폐렴 쌍구균을. 그럼 당연히 G가 안 죽겠죠. 그죠? 근데 같이 줬더니 어, 죽습니다. G가. 어, 이게 무슨 일이야? 그죠?
죽은 S균이, 그죠? 살아났을 리는 없잖아. 됐죠? 괜찮죠? 근데 왜 죽어? 그죠? 얘는 열 처리 안 했을 때 어, 죽는 건데, 그죠? 자, 그 얘기는, 그 얘기는, 요 S형균, 열처리 S형균의 어떤 물질이, 자, 어떤 물질이 살아있는 R형균을 형질 전환시킵니다. 형질 전환시켜요. 됐죠? 그래서 얘를 뭘로 바꾸는 거야? S타입으로 바꾸는 거야. 피막을 만듭니다. 그럼 죽겠죠. 요겁니다. 요때 요 어떤 물질이 나중에, 그죠? 후대의 과학자들에 의해서 이게 디엔에이구나라고 밝혀지는 거죠. 됐죠? 자, 이제 마무리. 형질 전환은요, 전환은요, 형질을 바꾸는 거고요. 대표적으로 디엔에이 같은 것들이, 그죠? 형질을 바꾼 거죠. 됐죠? 열칠의 S형균의 디엔에이 같은 것들이, 그죠? R형균을 S로 바꿨죠. 그런 걸 형질 전환이라고 해요. 되겠죠? 조금 길게 설명했습니다. 자, 바로 이 번. 자, 이 번은요, bacteriophage. 그죠? 또는 뭐 phage. 그죠? phage란 말은요, 라틴어로 phago, 먹는다는 뜻이고요. 먹는다. 됐죠? bacterio는 박테리아, 어, 세균을 먹는다는 얘기죠. 됐죠? 세균성 바이러스를 말합니다. 됐죠? 티 원부터 티 포까지가 있고요. 됐죠? 그리피스 다음에 제자인 에이버리가 실험하고요. 됐죠? 그 다음에 허시하고 체이스가 어, 실험을 해서 결론적으로 에이버리가 디엔에이가 그 어떤 물질이다 아, 밝혔지만 사람들이 안 믿으니까, 그죠? 나중에, 그죠? 후대에 또 그 이후에 허시와 체이스가 어, 확실하게 못을 박죠. 음, 디엔에이가 형질 전환 물질이다. 됐죠? 그게 유전 물질이다. 이렇게. 그때 허시와 체이스가 실험할 때 사용한, 그죠? 실험 그 생명체가 어, 생명체로 말하기 좀 그렇겠다. 바이러스니까, 그죠? 음, 거기 바로 bacteriophage, 그죠? 특히 티투 phage였습니다. 됐죠? 괜찮죠? 자, 세 번째, 바이러스. 자, 이제 바이러스는요, 두 가지 단어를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가 뭐냐면 비세포 구조. 생명체 아닙니다. 그죠? 됐죠? 그 다음, 단순한 단백질 결정체. 이렇게. 됐죠? 이렇게. 생명체 아니고요. 그죠? 단순한 단백질 결정체. 항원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죠. 됐죠? 괜찮죠? 자, 세포보다 단순하고 단백질 보호막 안에 포장된 디엔에이 아래로만 돼 있다. 대표적으로 티투 phage 예를 들어드릴게요. 자, 티투 phage는요, 껍질이 있고요. 됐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모양이 약간 올챙이처럼 생겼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원래 tadpole. 그래서 T를 떠온 겁니다. 티투 phage. 됐죠? 그 다음에 이 껍질 안에, 껍질 안에 이렇게 핵산이 있습니다. 여기 디엔에이고. bacteriophage는 그래서 디엔에이 바이러스예요. 됐죠? 그 다음, 요 껍질을, 요 껍질을 capsid. Capsid, 그죠? 껍질 단백질, capsid protein이라고 해요. 됐죠? 그래서 껍질 단백질과 어, 디엔에이로만 돼 있다. 되겠죠? 단백질 보호막 안에 디엔에이만.
됐습니다. 계속 갑니다. 그 다음에 이중나선. 이중나선. 두 가닥이라는 얘기고요. 그죠? 꼬여있다는 얘기죠. 대표적으로 디엔에이. 그죠? 디엔에이는 이중나선 구조죠. 간단하게 그리면 이렇게 생긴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죠? 됐죠? 쌤이 대충 그려도요. 방향성 정확히 하셔야 됩니다. 그죠? 이렇게 평행해야죠. 이렇게. 그죠? 됐죠? 그 다음에 이 이중나선은요, 역평행 구조 가지고 있죠. 그 말은요, 기본적으로 디엔에이 만들어갈 때 polymerase 쓰리가 관여하는데, 그죠? 오 번에서 삼 번 방향으로 가죠. 한쪽 가닥이 이거 오 번이고요. 이거 삼 번이에요. 됐죠? 요렇게, 그죠? 됐죠? 그럼 반대 가닥은 마찬가지로 오 번, 삼 번 만들어가야 되니까 요렇게 만들어가죠. 요렇게. 그죠? 그래서 두 가닥은 모양이 반대입니다. 그래야 요 안쪽에 염기끼리 상보결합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야지 인산당 염기, 인산당 염기해야지 결합할 수 있겠죠. 그죠? 거꾸로 돼 있어야지 원활할 수 있겠죠? 됐죠? 상보결합이, 그죠? 그래서 오, 삼, 그죠? 이게 또 오, 삼 거꾸로네. 그죠? 그러니까 역평행 구조. Parallel, 평행, 엔티, 반대. 이런 의미입니다. 육 번 갑니다. 자, 디엔에이 복제. 복제는요, replication. 됐죠? 디엔에이 하나 더 만드는 겁니다. 하나 더 만드는 겁니다. 그죠? 우리 세포 주기 배울 때는 지원기, S기, 지투기, M기 기억날까요? 그때 S기 때 복제했었고요. 그죠? 세포 분열하기 전에 어, 복제하는 거고요. 됐죠? 그 복제할 때 이제 복제 모형이 있죠. 그죠? 크게, 크게 보존적 모형이 있고요. 반보존적 모형이 있고요. 됐죠? 그 다음에 분산적 모형이 있습니다. 될까요? 책에는요, 교재 어디 나오냐면, 나오냐면, 어, 페이지 삼백이십삼 쪽, 캠벨 십이 판 삼백이십삼 쪽에 나옵니다. 분산은 이제 흐트러뜨린 거고요. 그죠? 가볍게 넘어가고, 반보존과 보존만 좀 추가 설명해 줄게요. 자, 디엔에이 가닥이 이제 두 가닥이 있고, 그죠? 이렇게 색깔 좀 다르게. 이중나선을 말한 겁니다. 그죠? 됐죠? 복제할 때, 복제할 때, 만약에 보존적 복제면요, 보존이 되는 거니까 원본이 보존이 돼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새로운 가닥이 이렇게 생긴 겁니다. 이게 보존적 복제. 됐죠? 반보존적 복제는요, 요겁니다. 이렇게. 자, 두 가닥 이중나선이 있을 때, 자, 복제할 때 각각의 가닥이 원본이 돼요. 원본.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새로 만드는 가닥 옆에 붙어요. 이런 식으로. 그죠? 요 모형이 맞는 거죠. 그죠? 요 모형. 그래서 반보존적 복제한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될까요? 자, 그 정도. 자, 이제 지금부터 조금 어려워집니다. 자, 팔 번에 복제 원점, 밑에 복제 분기점, 그 다음에 helicase, 단일가닥 단백질, 결합 단백질, 회전 효소, 그리고 이제 프라이머요. 그죠? Primase, 그 다음에 중합효소. 자, 쭉쭉 나오는데, 자, 이제 지금부터 좀 어려워집니다.
자, 이제 복제를 할게요. 자, 복제할 때 복제의 시작점을 origin이라고 그래요. 복제의 시작점, 어, origin site, 또 뭐 ori site, 그죠? 그렇게 말합니다. 시작점입니다. 시작점. 됐죠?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진핵세포, 그죠? 어, 선형 디엔에이, 그죠? 하나, 그래서 시작점이 여기라면, 어, 여기가 이제 복제 원점입니다. 됐죠? 복제할 때 이렇게 양방향으로 가죠. 그죠? 자, 그러면 모양새가, 자, 다음 그림이 살짝 이렇게 부풀어 있는 이런 그림이 살짝 나와요. 됐죠? 요거를 복제 기포라는 말을 쓰고요. 됐죠? 얘를 조금 더 확대하면, 어, 이쪽 부분을 좀 확대하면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이런 느낌. Y자 같은 게 보이죠? 그 Y자 모양의, 그죠? 스타트, 요 부분, 부분, 그죠? 이 부분을 분기점이라고 합니다. 그죠? 여기부터 이제 풀어지는 거죠. 될까요? 여기에 누가 붙냐면, 누가냐면 helicase. 됐죠? helicase가 풉니다. 방향은 이 방향이고요. 이렇게 풀어나갑니다. 됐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죠? 추가적으로 조금 말씀드리면, 음, 복제 분기점이 여기였잖아요. 그죠? 여기 있죠. 그죠? 그죠? 그래서 이제 어딘가에, 어딘가에, 그죠? 복제 분기점이 있는 거지. 그죠? 됐죠? 괜찮죠? 복제 원점. 죄송합니다. 복제 원점이 있는 거고, 여기 이제 복제 분기점. 분기점. 그죠? 거기부터 누가 붙어서, helicase가 붙어서 풀어나가는 거죠. 됐죠? helicase는 어, 풀어나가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 다음. 자, 에스에스비피. Single Strand Binding Protein. 에스에스비피라고 줄여서 말을 하고요. 얘는요, 이렇게 풀어나갔습니다. 누가? helicase가. 근데 얘들은 원래, 얘들은 원래, 어, 상보결합하고 있던 애죠. 풀어나갔어도 지나가면 이쪽은 다시 붙으려고 그러지 않을까요? 그럴 때 다시 못 붙게, 다시 못 붙게 이렇게 붙는 단백질, 붙는 단백질, 걔를 에스에스비피라고 합니다. 됐죠? 볼게요. 다시 쌍을 못 이루게, 그죠? 결합해서, 그지? 다시 쌍을 못 이루게 한다고요. 되겠죠? 그 다음, 십이 번, 회전효소, topoisomerase. 자, 얘는요, 머리카락 생각하세요. 머리카락. 머리카락 따은 거를요, 한쪽에 풀잖아요. 한쪽에 풀어나가잖아요. 풀어나가면요, 이쪽은 좀 막 꼬여요. 반대편은. 그죠? 됐죠? 이런 거를 supercoiling. 이런 표현을 씁니다. 머리카락 따여 있는 머리카락을 반대편을 풀다고 생각하면 반대편을 오히려 탱탱하게 묶이는 그런 역할을 하죠. 그죠? 그래서 supercoiling이에요. 요거 해결해 주는 게 바로 topoisomerase입니다. 됐죠? 그런 다음에 감고 재결합해서 비틀림 완화, 어, supercoiling을 좀 없애주는 거. 그죠? 되겠죠? 그렇게 계속합니다. 자, 이제 십삼 번에 primer, primase. 자, 선생님이 아까 언뜻, 언뜻 복제할 때 기본적인 방향이 됐죠? 오 번에서 삼 번 쪽으로 디엔에이 polymerase 쓰리가 한다 그랬죠. 그죠? 그럼 방향을 한번 잡아볼까요? 이렇게 한번 잡아봅시다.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제 오 번.
여기다가 삼 번 이렇게 한번 잡아봅시다. 임의로. 그죠? 그럼 복제할 때는 이렇게 가야죠. 그죠? 오 번, 삼 번 이렇게 됐죠? 괜찮죠? 그럼 이렇게 오 번이 붙으려면, 붙으려면 삼 번 말단에 오에이치기가 있어야 거기에 이제 오 번이 붙는 거죠. 삼 번의 오에이치기랑, 그죠? 괜찮죠? 그 다음에 오 번 탄소에 인산기랑, 어, 둘이 결합하고, 그죠? 그때 나오는, 그죠? 에너지로 붙이는 거고요. 물 빠지고요. 그죠? 거기에 이제 디엔에이 polymerase 쓰리가 하는 역할이죠. 붙여나가는 거. 그죠? 그래서 삼 번 말단이 제공이 되어야, 되어야, 그죠? 오 번 말단이 붙어서, 그죠? 디엔에이를 쭉 붙여나갈 수 있습니다. polymerase 쓰리가. 됐죠? 그럴 때 삼 번 말단을 제공해주는, 제공해주는 알엔에이 절편. 그죠? 이거를 primer라고 하고요. 됐죠? 이 primer를 만드는 효소를 primase라고 합니다. 이렇게. 됐죠? Primer, primase. 괜찮죠? 자, 그 다음에 중합효소. 금방 했네요. 삼 번 말단에 붙는 겁니다. 그래서 쭉 붙여나갑니다. 디엔에이 만들어가요. 그죠? 그래서 방향은, 디엔에이 복제 방향은, 그죠? 오 번에서 삼 번 쪽으로 진행이 됩니다. 됐죠? 자, 이제 그 다음, 그 다음, 선도가닥, 지연가닥. 그죠? 같이 갈게요. 아까 요 그림, 그죠? 요 그림 다시 활용할 건데, 밑에 내려 그릴게요. 자, 이런 느낌으로, 자, 그려봅시다. 요렇게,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됐죠? 좀 전에는 요 위에 거를 오 번, 삼 번 했으니까 이번엔 거꾸로 한번 해봅시다. 삼 번, 오 번 이렇게. 자, 삼 번과 오 번을 해볼게요. 여기 삼 번, 오 번. 됐죠? 그럼 여기는 오 번, 삼 번. 자, 기본적으로 디엔에이를 만들어갈 때 오 번에서 삼 번으로 만들어간다 그랬습니다. 그럼 저기서 오 번, 삼 번. 됐죠? 됐죠? 여기, 그죠? helicase는 요 방향으로 갈 거고요. 자, helicase의 진행 방향과 요 방향은 같네요. 그죠? 그럼 복제할 때 진행 방향을 따라가니까 조금씩 열려갈 거고 조금씩 따라가면 되겠죠? 큰 문제 없죠? 자연스럽게 같은 방향이죠. 이때는요, 빨리빨리 디엔에이를 잘 만들어갈 수 있겠죠? 어, 이런 거를 선도가닥. 됐죠? 어, leading strand. 이렇게 말합니다. 됐죠? 그러면 요쪽 가닥은요, 자, 기본적으로 방향이, 그죠? 오 번, 삼 번이니까 이쪽에서 시작해, 이쪽에서. 이렇게 시작해야죠. 그죠? 근데 얘 때문에, 얘 때문에 아직 안 풀려 있으면 여기 붙을 수가 없죠. 조금 이동하면 붙어서 좀 만들고, 조금 이동하면 붙어서 좀 만들고, 조금 이동하면 붙어서 좀 만들고. 그럼 자연스럽게 요렇게 절편이 생길 수밖에 없고요. 됐죠? 이렇게 생긴 절편, 가닥가닥, 디엔에이 가닥가닥 절편, 요거를 오카자키 절편이라고 그러고요. 됐죠? 그 다음에 좀 가면 만들고, 좀 가면 만들고. 그러니까 얘가 제일 먼저, 두 번째, 세 번째 생기고 차근차근 만들 수밖에 없죠. 시간이 좀 걸리죠? 어, 불연속적이죠? Lagging strand. 컴퓨터 lag 걸린 것처럼 그렇게 되겠죠?
괜찮죠? 자, 이제 그 다음 디엔에이 연결해서 자, 이렇게 polymerase 쓰리가 이렇게 만들어가면요. 그죠? polymerase 쓰리가 만들어 가려면 자, 뭐가 필요했냐면 당연히 primer가 필요했죠. primer가. Primer가 필요했습니다. 우리 교재는요. 자, 이제 페이지 어디쯤 나오냐면 이쪽 부분, 그죠? 페이지 음, 삼백이십칠 쪽 됐죠? Primer가 필요했습니다. 이런데 primer가 있어요. Primer가 primer가 있어요. 그죠? 됐죠? Primer가 있어야 거기에, 그죠? 누가 polymerase 쓰리가 붙어갖고 이렇게 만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만들어가는 겁니다. 됐죠? 그러면 만들었어, 만들었어, 만들었어. 자, 이 primer 어떻게 할 거야? Primer 떼내야죠. 됐죠? 이 떼내는 역할이 polymerase 원. 됐죠? 그 다음에 둘 다 붙입니다. 됐죠? 괜찮죠? 그럼 이제 둘 사이에 틈새가 좀 생기겠죠? 어, 기존 가닥이랑 새로 붙인 거랑. 그 틈새를 붙여주는 효소를, 틈새를 틈이란 말을 nick이란 말을 쓰고요. 연결해주는 거를 디엔에이 ligase라고 합니다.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먼저 가면요. 자, 이렇게 복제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됐죠? 이렇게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당연히 일부 약간의 오류가 좀 발생할 수 있어요. 자, 그런 오류를 해결해주는 역할이 핵산 분해 효소고요. Polymerase 쓰리하고 어, 원이 다 할 수 있습니다. 둘의 조금의 차이는 원은요, 원은요, 삼 번, 오 번, 오 번, 삼 번으로 다 할 수 있고, 다 핵산 분해 효소입니다. 그죠? 오 번, 삼 번 다 할 수 있고요. 될까요? 근데 쓰리는요, 쓰리는요, 누구만? 삼 번, 오 번만 할 수 있습니다. 됐죠? 아마 원이 더 큰 역할을 한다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됐죠? 이렇게. 그 다음에 짝 틀림 수선은요, 지금 말한 이런 오류들, 이런 오류들을요, 어, 잡아가는 거고요. Mismatch repair란 말을 쓰고요. 됐죠? Mismatch repair는요, 간단하게 설명하면, 자, 선생님이 아까 쓰리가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간다고 그랬죠? 됐죠? 쓰리 바로 뒤에 따라다니는 단백질이 있어요. 쓰리를 의심하는 거죠. 어, 바로 쓰리 뒤에 따라다니면서 바로바로 수정본을 합니다. 그런 거를 짝틀림 수선이라고 해요. 됐죠? 중합효소에 의한 어, 잘못된 게 나타났을 때 바로 수선하는, 어, 그렇지. 그런 과정을 짝틀림 수선. 됐죠? 괜찮죠? 자, 이제 이십이 번. 자, 뉴클레오타이드 절대수선. 자, 이제 이 부분은요, 페이지 삼백삼십에 나와 있고요. 됐죠? 괜찮죠? 우리가 복제 과정에서 thymine dimer라는 게 만들어져요. 일종의 오류죠. 일종의 오류입니다. 그죠? 이런 게 생기는데, 이게 디엔에이 분자를 변형을 시켜요.
구조를 좀 바꿉니다. 그러면, 그러면 nuclease가, 그죠? 얘 잘라버리고요. 됐죠? 그 다음에 중합효소, 어, polymerase가 이제 붙이겠죠. 그죠? 채우겠죠. 됐죠? 그 다음에 연결해서, 연결해서 ligase가, 그죠? 딱 붙이겠죠. 요런 단계를 거쳐서, 그죠? 어, 수정 보완합니다. 그런 거를 절제수선, 이런 말을 써요. 됐죠? 사이민 이합체 같은 경우를, 어, 그죠? 없애는, 어, 회복시켜주는, 이렇게. 됐죠? 자, 이제 텔로미어. 자, 너무 많이 들어갔죠? 텔로미어의 정확한 정의는요, 디엔에이 말단이고, 디엔에이 분자 말단이고요. 됐죠? 반복적인 염기서열입니다. 반복적인 염기서열이고요. 됐죠? 보통 뭐 백 번에서 한 천 번 뭐 이렇게 나온다고 돼 있고요. 티티에이지지지라고 어, 캠벨책에 나와 있습니다. 이거 그냥 모르셔도 되고, 됐죠? 자, 기본적으로 복제할 때, 복제할 때 프라이머가 붙고 중합효소가 붙는 거죠. 프라이머가 붙고 중합효소가 붙는 거죠. 될까요? 자, 근데, 근데 우리 선형 디엔에이 진핵 같은 경우는요, 맨 끝에, 자, 이게 복제된 거고요. 됐죠? 맨 끝에 이렇게 프라이머가 붙어 있으면, 됐죠? 프라이머 결론은 이게 알엔에이니까 없애겠죠. 없애겠죠? 없앤 다음에 여기 디엔에이가 들어와야죠. 그죠? 근데 이거 없애고 나면 삼 번 말단이 없어지는 거잖아. 그럼 디엔에이가 들어올 수가 없죠. 그럼 복제하고 나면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그죠? 한쪽 가닥은 좀 짧아질 수밖에 없죠. 이게 날아갔으니까. 그죠? 한쪽 가닥은 길고. 그럼 비정상적인 거죠. 그러면 이런 부분들을 또 해결을 하겠죠. 괜찮죠? 그럼 결론은 시간 지나면 이렇게 됐겠네. 얘가 또 분열을 합니다. 그럼 다음 단계는 또 이 단계에서 끝부분에 프라이머, 프라이머, 그죠? 또 복제할 때 또는 프라이머 같은 거 붙었겠죠. 요거 떼고 나면 또 붙을 게 없죠. 그러면 다음 단계는 또 이렇게, 이렇게 점점 짧아지겠죠. 점점 짧아지겠죠. 그죠? 이렇게 점점 디엔에이가 짧아지고 나중에 디엔에이 수명을 다 하겠죠. 될까요? 자, 그럼 나중에 우리 몸 안에서 이런 것들을 없애버리겠죠. 그죠? 세포가 죽은 거죠. 그죠? 요런 과정이 결론은 노화의 과정인 거고, 요런 걸 좀 줄이고 좀 막아보자고. 그죠? 그래서 끝에, 끝에, 그죠? 반복적인 염기서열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이게 텔로미어라고 하는 거예요. 됐죠? 이겁니다. 말단에 반복적인 서열이 있습니다. 그죠? 됐죠? 그래서 좀 보호하는 그런 역할을 해요. 됐죠? 문제는 뭐냐면 이제 이런 것들이 짧아지는 과정에서, 이렇게 짧아지는 과정에서, 이렇게 짧아지는 과정에서, 될까요? 유의미한 것들이 잘려나가면서 생겨요. 음. 유의미한 것들이 잘려나가면서 생겨요. 그럼 이제 이 세포가 수명을 다하게 되는 거고, 문제를 일으키죠. 됐죠? 괜찮죠? 그래서 그런 걸 보호하려고, 그죠? 반복적인 염기서열을 만들게 되고, 그거를 텔로미어라고 하고, 됐죠? 참고적으로 텔로미어를 만들어내는 또 효소가 있습니다. 그게 telomerase. Telomerase. 그죠? Telomerase는요, 사람 같은 경우는요, 정자와 난자에서만 발견돼요. 그래서 열심히 연구해서 이제 우리 노화를 한번 이겨보려고 열심히 연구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뭐 쉬운 작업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돼 있고요. 자, 이제 끝에 염색질. 단순하게 염색사 비슷하게 생각하셔도 돼요. 됐죠? 괜찮죠? 기본 단위가, 기본 단위가 뉴클레오솜, 그죠? 디엔에이 플러스 히스톤 단백질, 이렇게. 이런 종류의 진정이 있고 이질이 있습니다. 자, 요 말을 잘 체크하세요. 이질, 진정. 누가 좀, 얘가 좀 좋아 보이죠? 어, 이게 진짜 같죠? 그죠? 조금 풀려 있는 겁니다. 됐죠? 그래야지 우리 세포 분열 복제 과정에서, 그죠? 원활한 진행을 할 수 있겠죠? 그죠? 어, 조금 풀려 있는 염색질. 원래 진정이라고 그러고요. 조금 더 돼 있는 거, 그죠? 더 응축돼 있는 거, 그죠? 그래서 진정에서 어, 이제 복제 과정이 보통 더 잘 일어납니다. 됐죠? 그 정도. 될까요? 자, 이렇게 해서 십육 장 캠벨 십이 판입니다. 캠벨 십이 판 십육 장 핵산과 유전 용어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